홈런볼에 초코가 조금 들어간 이유가 있구만. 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우리 설탕찡들이 주셨던 요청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바로 홈런볼! 그동안 홈런볼을 만들어주세요 라는 요청을 정말 많이 주셨는데요. 홈런볼을 빅사이즈로 만들어 볼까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 볼까 고민이 많았어요. 순남님과 함께 고민을 해본 결과 빅사이즈, 미니 사이즈 함께 만들어서 원조 사이즈와 비교를 해볼 거예요. 많은 재료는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슈 반죽을 만들어 볼 거예요. 냄비에 물, 버터, 설탕, 소금을 넣고 버터가 녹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버터가 녹으면 불을 끄고 박력분을 채쳐 넣은 다음 주걱으로 섞어줄게요. 반죽이 한 덩이로 섞이면 불을 약하게 켜고 하얀 막이 바닥에 생길 때까지 볶아주세요. 반죽을 냄비에 볶아주는 과정을 호화라고 하는데요. 호화가 잘 돼야 슈 안에 구멍이 뻥 뚫리고 슈가 잘 부푸니까 꼭 호화를 잘 시켜주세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코팅용 냄비를 쓰면 하얀 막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코팅이 안 된 냄비를 써주시는 게 좋답니다. 오븐은 백구십 도에서 십오 분간 예열을 해주세요. 이제 호화 과정이 끝난 반죽을 볼에 담아서 식혀준 다음 달걀을 조금씩 넣어서 되기를 맞춰줄 거예요. 반죽이 완성됐으면 이제 짤주머니에 담아줄게요. 이제 반죽을 팬에 짜줄 건데요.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어요. 미니 사이즈 홈런볼과 빅 사이즈 홈런볼을 함께 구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굽는 시간이 다른 데다가 슈는 중간에 문을 열어버리면 푹 가라앉기 때문에 작은 슈부터 굽고 다 구워지면 큰 슈를 구워줄게요. 미니 슈와 빅 슈 크기 차이가 엄청나죠? 미니 슈부터 스프레이로 물을 뿌리고 구워줄 거예요. 굽는 사이에 빅 슈가 마를 수 있으니 뚜껑이나 그릇으로 덮어주세요.
스프레이로 물을 잔뜩 뿌려준 미니 슈는 백구십 도의 오븐에서 십 분 정도 구워주세요. 빅사이즈 슈도 마찬가지로 스프레이로 물을 듬뿍 뿌려줄게요. 슈 겉면에 물을 뿌리는 이유는 슈를 바삭하게 굽기 위해서예요. 이제 빅사이즈 슈를 백구십 도의 오븐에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구워줄게요. 빅사이즈 슈가 구워지는 사이에 필링이 될 가나슈를 만들어줄 거예요. 원래는 커버저 초콜릿으로 가나슈를 만드는데요. 오늘은 구하기 쉬운 초콜릿을 가지고 와봤어요. 저는 노브랜드 초콜릿을 준비했는데요. 가나 초콜릿이나 허쉬 초콜릿을 준비해주셔도 된답니다. 또 가나슈에는 생크림이 들어가는데요. 생크림 대신에 우유로 만들어봤어요. 볼에 초콜릿과 우유를 넣고 중탕 또는 전자레인지로 녹여주세요. 미니 슈, 빅사이즈 슈, 슈도 두 가지나 준비했고요. 가나슈까지 완성했어요. 이제 각각 가나슈를 채워서 홈런볼을 완성해볼게요. 초미니 홈런볼, 초대왕 홈런볼, 원조 홈런볼까지 한자리에 모아봤어요. 미니는 진짜 너무 귀엽고 대왕은 진짜 크죠? 단면을 잘라서 얼마나 작고 얼마나 큰지 비교를 해볼게요. 단면 대박이죠? 미니 사이즈는 진짜 너무너무 귀엽고 빅 사이즈는 진짜 말도 안 되게 <laughs> 너무 큰 것 같아요. 무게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궁금해서 실제 저울로 재봤어요. 그랬더니 원조 홈런볼은 하나에 이 그램, 초미니 홈런볼은 하나에 영 점 이 그램이었어요. 그러니까 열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럼 과연 초대왕 홈런볼은 몇 그램이었을까요? 무려, 무려 삼백육십오 그램이나 됐어요. 그러니까 원조 홈런볼과 백팔십삼 배 차이가 나는 거죠. 엄청나죠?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원조 홈런볼부터. 당연히 맛있겠지만 정말 정말 작은 초미니 홈런볼. 음, 맛있는데 간에 기별이 안 와요. <laughs> 작아서 그렇지 홈런볼이랑 맛은 똑같아요. 초대왕 홈런볼.
홈런볼에 초코가 조금 들어간 이유가 있구만. 역시 너무 과한 건 좋지 않아요. 초코 맛이 너무 많이 느껴져서 이게 홈런볼이 아니라 생 초콜릿을 먹는 맛이에요. 물론 초코를 좋아하기 때문에 맛은 있지만 홈런볼하고 싱크로율은 좀 떨어진달까? 초대왕 홈런볼도 만들어보고 싶고 초미니 홈런볼도 만들어보고 싶어서 그냥 한 번에 다 만들어봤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순백설탕 영상 업로드는 화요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일요일은 두 시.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